주역 21. 화뢰서합. 진하 이상. 괴사 서합 형 이용옥. 씹어서 합하는 것이니 형통하다. 형옥을 이용함이 이롭다. 단전 단왈 이중유물 왈 서합 서합 이형. 단왈 턱 가운데 음식물이 있는 것을 서합이라 한다. 씹어서 합하게 되어야 형통하다. 강유분 동이명 뇌전 합이장. 강한 것과 유한 것이 나뉘어서 움직이며 밝게 비춘다. 우레와 번개가 합하여 아름답게 빛난다. 유득중이 상행 수부당위 이용옥야. 유한 것이 중을 얻어 위로 오르니 비록 그 지위가 마땅하지 않지만 형벌로 다스리면 이롭다. 대상전 상왈 뇌전 서합 선왕이 명벌칙법. 상왈 우레와 번개가 서합이니 선왕이 이를 본받아 형벌을 밝혀 법을 잘 시행하였다. 효사 초구 구교멸지 무구. 초구 발에 족쇄를 채워 발꿈치를 멸한다. 허물이 없다. 상왈 구교멸지 불행야. 상왈 발에 족쇄를 채워 발꿈치를 멸한다 함은 돌아다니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유기 서부 멸비 무구. 상활 서부 멸비 승강야. 유기 껍데기를 씹는다. 코를 멸함이니 허물이 없다. 상활 껍데기를 씹어 없애고 코를 멸한다 함은 강한 것을 올라탔다는 것이다. 63. 서성육 우독 소린 무구. 상활 우독 위부당야. 63. 오래된 고기를 씹는다. 독을 만나 중독된 것이다. 조금이라도 잘못을 후회하면 허물이 없어진다. 상활 독을 만났다 함은 자리가 부당하다는 것이다. 구사 서간치 득금시 이간정 길. 상활 이간정 길 미광야. 구사 마른 고기 뼈를 씹는다. 금화살을 얻는 것이니 꿋꿋하게 오래 참아야 이롭고 길하다. 상활 꿋꿋이 오래 참아야 이롭고 길하다 함은 아직 빛이 없기 때문이다. 유고 서간육 득황금 정려무구. 상활 정려무구 득당야. 유고 마른 고기를 씹는다. 황금을 얻는 것이니 바르고 조심해야 허물이 없다. 상활 바르고 조심해야 허물이 없다 함은 마땅함을 얻어야 된다는 것이다. 상구 하교 멸이 흉. 상활 하교 멸이 총불명야. 상구 머리에 형틀을 쓰고 귀를 멸함이니 흉하다. 상활 형틀을 머리에 쓰고 귀를 멸한다 함은 듣지도 보지도 못한다는 것이다.
22. 산화비 이하 간상 괴사 비, 형, 소리, 유유왕. 아름다움이니 형통하다. 조금이라야 이롭고 나아가는 바가 있다. 단전, 단활, 비형, 유, 레이, 문강, 고, 형. 단활, 아름다움이 형통하다 함은 유한 것이 와서 강한 것을 꾸민 것이다. 그래서 형통한 것이다. 분강, 상의, 문유, 고, 소리, 유유왕, 천문야. 강한 것이 나뉘어 위로 올라가 유한 것을 꾸몄다. 그러므로 조금이라야 이롭고 가는 바가 있다는 것이다. 그것이 천문이다. 문명이지 인문야. 문화의 지혜로서 그치게 하는 것이 인문이다. 관호천문 이찰시변. 천문을 바라보고 때의 변화를 관찰한다. 관호인문 이화성천하. 인문을 바라보며 천하를 교화하고 완성한다. 대상전, 상활, 산하, 유화, 비. 군자이 명서정, 무감저록. 상활, 산 아래 불이 있는 것이 비괴다. 군자는 이를 보고 정치를 널리 밝게 하여 옥에 갇힌 백성이 없도록 한다. 효사, 초구, 비기지, 사거이도. 그 발을 아름답게 한다. 차를 내버리고 걸어서 간다. 상활, 사거이도 의불승냐. 상활, 차를 버리고 걸어간다 함은 정의감에서 차를 타지 않는다는 말이다.
유기 비기수 상왈 비기수 여상흥야. 유기 그 수염을 아름답게 한다. 상왈 수염을 아름답게 한다 함은 윗사람과 더불어 일어나겠다는 것이다. 93 비여 유여 영정길. 아름답게 반짝이니 윤기가 흐르는 아름다움이다. 언제나 바르게 해야 행복하다. 상왈 영정지길 종막지릉야. 상왈 언제나 바르게 가야 행복하다 함은 끝내 무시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다. 육사 비여 파여 백마 하녀 비구 홍구. 반짝반짝 아름다움이 하얗게 빛나는구나. 백마를 타고 날아가는 듯하다. 도적이 아니라 친척이다. 상왈 육사 당위의야 비구 홍구 종부우야. 상왈 육사는 마땅히 그 자리가 의심스러운 것이다. 도적이 아니라 친척이라 함은 마침내 탈이 없다는 것이다. 유고 비우구원 속백잔잔 인 종길. 유고 구름과 농원을 빛내고 비단 묶음은 조그맣게 해야 된다. 아끼면 마침내 길하다. 상왈 유고지길 유희야. 유고의 행복이란 기쁨이 넘치는 것이다. 상구 백비무구. 상왈 백비무구 상득지야. 상구 본래의 아름다움이니 허물이 없다. 상왈 본래의 아름다움이 허물이 없다 함은 올라가서 뜻을 얻은 것이다.